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어제 해봤던 spider square 거미 광장이라는 게임인데요. 이번에는 제 친구 N인데 바뀌었어요. 고멤인가?
그렇소.
<laughs> 제 고멤 N과 자, 일단 고멤 성사를 하지.
고맨보다는 그냥 파트너 BJ라네.
아, 알았다네. 알았어. 악수. 네, 여러분, 제가요, 아침에 이거를 좀 해서요.
이렇게 컨텐츠를 마치고.
아침 보상을 받고, 1일 보상을 받고, 루비가 618개가 됐어.
600, 618.
<laughs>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왜 그래? 난 분명히 숫자를 읽었을 뿐이라고. 618.
<laughs> 제가 근데, 캐릭터를 한번 사보죠. 어? 랜덤?
징그럽다. 나 이거 요시 아일랜드에서 봤어. 1단계 마지막.
일단 제가 618개니까,
깔았어.
일단 제가 제일 사고 싶어 했던 기사랑,
<laughs> 랜서.
어디 보자. 어디 있지?
됐다, 맞네.
아, 318개밖에 없구나. 그러면 기사랑, 어? 그럼 내가 기사를 샀구나. 제가 한번 기사로 한번 플레이해보죠. 헛! 아, 맞다.
저 다일건 없나 보다, 그래도. 길 건너 친구들 같아.
아, 이거 크게 들어드릴게요. 소리가 잘 안 들려.
난 소리를 줄이고 해야지.
<laughs> 네, 가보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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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호. 뭐 자주보급은 없네요.
네. 뭐냐, 이거는. 근데 신기한 건, 얘네가 거미야.
응. 나도 한번 해보지.
거미가 머리밖에 없어. 다 두 가지 소리로 겹친다.
소리를 지르.
하하하.
가자, 나의 랜서. 그냥.
근데 이게 멀티플레이가 있다고, 있길래, 저랑 애니 한번 같이 한번 멀티플레이를 해보기로 했어요.
해야지.
근데 지금 325개가 있는데 캐릭터 하나 더 사야지.
난 없어.
하하하.
100밖에 없어.
하하하. 그걸로 하나 사.
100으로 살 수 있는 거 있어? 그래?
많아.
아, 뭐야, 이거 한 개씩 줘, 이거?
아이고, 죽었네.
코인?
아니야, 이거 단계마다 늘어나. 1단계에서는 한 개씩 주고, 헐. 2단계에서는
거침없이 하이킥!
두 개씩,
야, 멀티플레이 해보자.
기다려봐. <clears throat> 뭐가, 아니야, 원래 이러기도 하는 거야.
생금!
빰빰.
거침없이 하이킥!
나 3단계까지 와. 제가요, 원래는
아! 아! 12단계에서 죽어.
21이 제 최고 기록이었는데요. 이제 23으로 변경됐어요. 오늘 아침에 제 귀요미 타잔 여우,
귀요미.
타잔 어딨냐. 얘로 23을 갔어요.
뭐야, 이거? 나 멀티플레이야? 누구랑 하는 거야?
나랑 하는 것 같다.
너는 아닌 것
그렇네.
같아. 창원?
몰라? 일단 캐릭터를 하나 더 사자. 일단 기사 하나 샀고, 300개 있으니까. 오, 얘 연필깎이처럼 생겼다.
응.
공룡인가?
딱 옆에 나오면 하면서 깎이고 막 딱 보니까 얘 모양대로 연필 깎.
아, 나 지금 고민돼. 얘 살까? 아니면 얘 살까? 넌 뭐가 좋아?
누구랑 누구?
얘랑, 얘랑.
난 몬스터가 나온 것 같아, 친구.
얘?
어.
오케이, 그럼 나중에 또 300개 모아서 사자고.
멀티플레이 나왔어.
핫! 아, 뭐야.
멀티플레이.
생각했던 대로 안 됐어. <laughs>
<laughs> 나도 그냥 멀티플레이를 눌러봐.
멀티플레이 눌렀어. 어떻게 해?
Start new game? 이거 눌러봐. 내가 start new game을 누르고, Invite?
Invite.
왜? 아, 잠깐만, 이거 아닌가 봐. 멀티플레이 맞지?
Start new.
아, 페이스북 있어, 너?
글쎄.
페이스북 로그인.
이거. 이거 떴어.
나 왜 안 나오냐?
아, 어떡하지? 아이. 너,
난 있거든.
나는 그럼 혼자 해야 되나?
너 페이스북 아이디 없어?
나, 됐다. 야, 나 됐다.
뭔데?
가운데 거. 야, 저 사람 못하네. 아니구나, 내가 못하는구나.
뭐 못하네.
아니구나, 아닌데, 내가 졌어.
야, 어떤 거? 잠깐만.
일단 죽고. 뭐야. 오케이. 일단, 봐봐.
얘 한국어 안 쳐지나 봐, 영어로. 어? 잠깐만. 그럼 나 내 닉네임으로.
ENE.
내 마크닝. 뭐야, 이거. 대체 뭐라고. 됐어.
이거 말고. 이, 들어와서, 아이고, 멀티플레이 한 다음에, 가운데 거.
이거. 랜덤인데, 이건?
그래?
프렌즈! 프렌즈, 이거 친구들이랑 하는 건데. 니가 없는데?
난 페이스북이 없잖아.
왜? 그럼 랜덤을 동시에 눌러볼까?
그래.
Invite는 뭐야?
야, 나 이거, 이거 눌러봐.
뭐, 랭킹이잖아, 이건.
랭킹으로 같이 할 수 있나?
헐, 야, 이거 어떻게 갔냐, 저거.
와.
대단한 사람들이 많아.
와, 1709. 쩐다. 난 라이비지.
야, 랜덤을 동시에 눌러보자.
그래, 기다려봐.
Invite는 뭐야? 아.
하나, 둘, 셋.
어?
뭐야?
아니야.
아니.
난 도깨비야.
도베리.
일단 우리 둘 다 저 사람을 제치자고.
난 이미 이겼어. 어떤 사람 이겼어. Win! Win이지만 않아도.
나도 이긴 것 같은데? 이겼네.
랜덤.
야, 9393 사이버.
랜덤, 랜덤, 랜덤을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아니네.
야, 너도 아니네. 아, 저 사람 시작하자마자 죽었어!
아! 난 죽었어, 이미. 짱 잘하네. 짱 빠르다.
어제 해봤잖아.
하나, 둘,
야, 저 사람 0이야.
그냥 가만히 있다 죽어. 하나, 둘, 셋, 땅.
하나, 둘.
너 아니네.
아, 너 아니다.
난 어떤 사람.
난 다 기본 캐릭터랑, 자존심 상해.
아, 이겼다.
졌어.
아, 동점이야! 잠깐만. 하나, 둘,
잠깐만! 너 여기 뒤에 뭔가 플레이 있었는데, 알아?
하나.
잠깐만. 어디 있어?
좋아요 눌러봐. 더 나오다 말았어.
몰라. 야.
아, 그거구나. 됐다. 뭐가 되는데? 뭐가 되는데?
이거.
됐어. 하나, 하나, 둘, 셋.
아니네.
난 기본 캐릭.
아, 이 사람 뭐야, 너!
야, 어떤 사람 시작하자마자 죽었어. 저기 내가 이겼지.
저 사람, 나 따라하다 죽었어.
<laughs> 1대 0으로. 계속 랜덤 돌리자, 계속. 뭐야, 나 왜 혼자냐?
랜덤을 누른 사람이 없나 보지. 근데 이제 나중에 한 명이 더 들어와서 랜덤으로 해. 어? 나 사람이 없다.
나도 없어. 왜 이러지?
몇에서 죽었냐, 너?
몰라? 나 뉴비인가?
나 죽어봤대.
한번 랜덤 돌리면 되겠나, 아무나. 나도 없다.
응. 랜덤. 나 사람 있다. 이 사람 닉네임 자체가 없는데? 좋았어. 들어야지.
우후!
이야.
아싸.
나 사람이 없네.
하이 스코어. 이거 하이 스코어 애들마다 조금씩 주면은 1에서 9거로 2에서 9거 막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
안 돼. 그런 사기적인 것들로.
난 좋은데?
아, 여기 지금, 어? 야!
응?
이거!
나야?
너야!
난 너랑 붙은 적이 없는데?
근데 너 이거 뭐냐?
달.
웬 달?
달, 달, 달,
짱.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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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너야, 이거 설마?
야, 너랑 플레이가 안 돼.
난 너가 친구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플레이가 어떻게 되는데?
왜?
터치하면 되는 거야?
봐봐, 이렇게 플레이하면 돼. 저 사람의 최고 기록하고 나의 최고 기록이 붙는 걸걸?
너랑 나랑 붙은 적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오, nice다. 레벨업, 레벨 4다. 아!
각자 하자, 그냥.
Rematch.
어디 보자. 야, 이거 시간 되게 빨리 가. 벌써 9분이 지났어.
마이팅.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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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laughs>
나 lag 걸렸어.
난 타잔이다.
아, 나 끌래.
그래. 재밌는 게임 없나?
지울래.
아, 그래.
마약은 마약인데.
재밌어.
너무 피곤하다. 다음 주 뭘 할까?
저건 좀 별로.
브레인 원. 이건 뭐지? 내 준비인데.
쓰는 거면 나한테 잘 맞겠다.
당신은 늘 진술이야 비장천하고 굉장히 힘들대. 나한테 맞을 것 같은데?
빠바바. 아, 그래. 어디 보자.
아닌데.
10분 40초.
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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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 받는 곳, 보상.
관곳 아니야? 관심 받는 곳은?
광고.
브금이 없어.
자체보고문처럼.
나 자체 브금에서 좋은 생각이 났다.
나, 빨리!
아, 그래요. 아. <clears throat> 네, 여러분. <clears throat> 막판 한번 가보죠.
뭐야?
마지막 판. 마지막 판일수록 죽을 순 없다.
왜 안 들었다?
아, 안 돼!
안디야. 왜 안디야 안 해, 맨날 하더니만.
<laughs> 네, 여러분.
어?
방금 마지막 판을 끝냈는데요. 빨리 죽었네. 어쨌든, 여기까지 spider square 거미 광장이라는 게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빠, 빠빠.